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십 기 데이터 분석 실전반 복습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어, 이 알에프엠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고 그 다음에 엘티브이에 대한 내용을 얘기했었는데요. 어, 먼저 알에프엠을 잠깐 다시 봐서 확인을 해보면 저희가 어, 알에프엠에 대한 음, 분석과 함께 오늘 했던 거는 segment를 간단하게 나눠봤어요. 그래서 기존에 만들었던 확률 기반으로 segment들 잡아보고 그걸로 나눠가지고 저희가 뭐 어떤 식의 이제 segment가 나뉘는지 확인해 봤는데, 수업 시간에 필수 과제 얘기 드리면서 설명드렸겠지만 기준이 중요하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과제에 대한 것 이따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이 부분 고민은 좀 잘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그냥 단순한 Q-cut으로 분위수 나눈 거고요. 그 다음에는 K-means 가지고 했어요. 그래서 K-means 가지고 scaling하고 그거 가지고 최적 찾아서 뭐 진행해 봤는데, 어, 실제 데이터 분포 보면 뭐 해석은 할 수 있겠지만 되게 잘 군집된 것 같은 느낌은 들진 않아요. 그죠? 그리고 실제로 이제 클러스터를 보게 되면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얘는 계속 바뀌는 애들이고 여기에 있는 이 값들은 어느 고정된 어떤 패턴이 보일 거예요. 근데 그런 패턴을 우리가 잡기 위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고객들의 주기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좀 잡을 수 있어야 되고 그거 가지고 이렇게 분석하기 위한 다양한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과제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어, 구매 패턴과 주기를 파악하고 데이터를 보고 그걸로 알에프엠에 대한 특정 어떤 월별 지표를 만들면 RFM 지표 가지고 segment를 만들 수 있고, 그러면 그걸 갖고 방법론을 다양하게 하시면 됩니다. 레이블이 만들어지면 그 레이블이 이제 월 단위로 해서 삼 개월이라고 하면 바뀌겠죠. 그걸 통해서 레이블이 달라지는데 그 레이블 기준으로 또 RFM 지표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수렴하는지 기준값이 있을 거예요. 그죠? 분할하는 기준값. 그 기준값을 찾고 해당 기준값으로 새로운 segment를 만들고, 그래서 결국 최종 비교는 기존의 segment에 내가 insight로 찾은 segment와 그 둘의 segment 차이를 비교하면서 어, 분석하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필요한 기준은 이제 월에 대한 데이터 기반 기준, 그 다음에 나만의 segment의 RFM 지표 수렴하는 기준, 그다음 segment 두 개의 값을 최종을 비교하면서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마지막에 이제 각 곡, 이제 user별로의 어떤 segment들의 코호트가 있겠죠. 그래서 어떻게 이동하는지도 같이 봐주시면 아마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필수 과제 해주시고요. 두 번째로 아까 봤었던 엘티브이죠. 어, LTV 같은 경우는 고객의 어떤 가치를 수치적으로 측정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결국 고객이 얼마나 돈을 벌어줄 수 있느냐라는 미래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로 환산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전적 모델로 봤을 때는 우리가 이제 베타에 대한 geometric이나 negative에 대한 binomial distribution 해가지고 이 분포를 갖고 어, 실제로 구매율과 이탈률에 대한 것들을 측정하고요. 그 다음에 그 구매 확률 예측한 거에 감마 모델 가지고 우리 monetary value를 예측해서 금액을 또 예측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구매 횟수와 감마에 대한 구매단 금액을 곱해서 엘티브이가 측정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 부분은 좀 더 더 depth 있게 이야기 나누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필수 과제랑 복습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